12일 금요일 설. 오늘 전례. 오늘은 음력 정월 초하룻날로 조상을 기억하며 차례를 지내고 옷 어른께 세배를 드리며 덕담을 나누는 우리 민족의 큰 명절인 설입니다. 우리는 내일 일을 알지 못하며 잠깐 나타났다 사라져버리는 한 줄기 연기일 따름임을 잊지 말고 주님의 충실한 종으로서 늘 깨어 준비하고 있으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명심합시다. 본기도. 시작이시며 마침이신 주 하느님, 오늘 새해 첫날을 기쁜 마음으로 주님께 봉헌하오니 온갖 은총과 복을 가득히 베푸시어 저희가 조상들을 기억하며 화목과 친교를 이루게 하시고 언제나 주님의 뜻을 따르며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게 하여 주소서. 성부와 성령과. 말씀의 초대. 주님께서는 모세에게 아론과 그의 자손들이 이스라엘 자손들 위로 당신 이름을 부르면 그들에게 복을 내리시겠다고 하신다. 야고보 사도는 여러분은 내일 일을 알지 못하며 잠깐 나타났다가 사라져버리는 한 줄기 연기일 따름이라고 한다. 예수님께서는 생각지도 않은 때에 사람의 아들이 올 것이니 준비하고 있으라고 하신다. 제1독서. 이스라엘 자손들 위로 나의 이름을 부르면 내가 그들에게 복을 내리겠다. 민수기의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이르셨다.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일러라. 너희는 이렇게 말하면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축복하여라. 주님께서 그대에게 복을 내리시고 그대를 지켜주시리라. 주님께서 그대에게 당신 얼굴을 비추시고 그대에게 은혜를 베푸시리라. 주님께서 그대에게 당신 얼굴을 들어 보이시고 그대에게 평화를 베푸시리라. 그들은 이렇게 이스라엘 자손들 위로 나의 이름을 부르면 내가 그들에게 복을 내리겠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제2독서. 여러분은 내일 일을 알지 못합니다. 여러분의 생명이 무엇입니까? 야고보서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자 이제 오늘이나 내일 어느 어느 고을을 가서 1년 동안 그곳에서 지내며 장사를 하여 돈을 벌겠다 하고 말하는 여러분. 그렇지만 여러분은 내일 일을 알지 못합니다. 여러분의 생명이 무엇입니까? 여러분은 잠깐 나타났다가 사라져버리는 한 줄기 연기일 따름입니다. 도리어 여러분은 주님께서 원하시면 우리가 살아서 이런저런 일을 할 것이다 하고 말해야 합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복음. 너희도 준비하고 있어라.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허리에 띠를 매고 등불을 켜놓고 있어라. 혼인잔치에서 돌아오는 주인이 도착하여 문을 두드리면 곧바로 열어주려고 기다리는 사람처럼 되어라. 행복하여라. 주인이 와서 볼 때에 깨어있는 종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그 주인은 띠를 매고 그들을 식탁에 앉게 한 다음 그들 곁으로 가서 시중을 들 것이다. 주인이 밤중에 오든 새벽에 오든 종들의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되면 그 종들은 행복하다. 이것을 명심하여라. 도둑이 몇 시에 올지 집주인이 알면 자기 집을 뚫고 들어오도록 내버려 두지 않을 것이다. 너희도 준비하고 있어라. 너희가 생각하지도 않은 때에 사람의 아들이 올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오늘의 묵상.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로운 한 해를 허락하셨습니다. 하느님께 감사와 찬미를 드리면서 새해의 첫날을 시작해 봅니다.
우리는 새해를 시작하면서 많은 계획을 세웁니다. 금연, 금주, 다이어트 등 새롭게 떠오르는 해를 바라보면서 희망을 품고 이야기합니다. 비록 작심삼일로 그칠 수 있지만 그래도 그 결심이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있기를 함께 응원합니다. 새로운 한 해를 맞이하면서 우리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라고 서로 인사를 나눕니다. 복을 바라고 또 복을 비는 행위는 우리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에게도 중요한 행위였습니다. 우리의 전통과 그들의 전통은 다르게 다가옵니다. 우선 이스라엘에서 복을 주시는 분은 하느님이십니다. 사람이 사람에게 복을 주지 않습니다. 사람은 하느님의 복이 다른 사람에게 내릴 수 있도록 빌어줄 수 있을 뿐입니다. 우리는 설렘과 희망을 품고 축복 가득한 새해 벽두에 서 있습니다. 우리는 서로에게 어떤 복을 빌어주고 어떤 복을 바라고 있나요? 저마다 바라는 복의 모습은 모두 다를 것입니다. 새해를 시작하면서 새해 첫날을 기쁜 마음으로 주님께 봉헌하면서 우리 신앙인들은 하느님의 축복이 가득하기를 희망합니다. 우리가 바라는 복을 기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축복을 내려주시기를 청해보면 어떨까요? 새해 첫날 하느님께 감사와 찬미를 드리면서 하나님의 은총과 축복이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